어, 스위티벨, 몇 번 같이 연습해보고 너 혼자 해보는 게 좋겠어.
아니, 혼자 해볼 거야.
그래, 알았어.
음... 도저히 안 돼. 아, 목을 삔 것 같아.
괜찮을 거야.
마법 연습을 더 하면은 빗자루 되는 건 쉬울 거야. 모르겠어. 완전 무겁단 말이야.
아, 저기 혹시 내 빗자루 못 봐? 아, 여기 있네.
흠, 이걸로 큐티마크 얻긴 글렀어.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너희가 좋다면 나도 너희들 재밌게 가르쳐줄 수 있어.
야, 누가 어질러 놓은 거야? 어지른 거 아니야. 외발 자전거를 해체해서 잘 정돈해 놓은 건데 좀 이따 다시 조립할 거라고. 트와일라잇 언니가 가르쳐주면.
스쿠틀루, 조립하는 법을 가르쳐주지는 않을 거야. 대신 설명서 찾는 걸 도와줄 테니까 네가 직접 해봐.
아, 연구는 질색이야.
왼쪽이야. 밑에서부터 세 번째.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언니야, 새로운 거 많이 가르쳐줘서 고마워.
난 배움의 즐거움을 다른 포니들에게 알려주는 걸 좋아해.
근데 내가 마법약 만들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알려준 마법식물 기르기 방식은 잘 지켰어?
그게, 어, 어느 정도?
그럼 이 사과 묘목에 약을 뿌려서 결과를 관찰해보자.
어, 잘 돼야 될 텐데. 오바가 좀 심하다고 생각 안 해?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Tons of fun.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y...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유후! 다들 모여봐. 시간 됐어. 어, 뭐야? 너희도 다 알듯이 너희를 위해 내 생애 최초의 곡예 동작을 오늘 선보이기로 약속했잖아.
그래, 완전 기대되지? 근데 나 피곤해. 하지만 너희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내 집사 랜돌프 할아버지가 대신해 줄 거야.
완전 멋있었어, 다이아몬드 티아라.
알아, 난 완전 핫하잖아.
쟤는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어째서 맨날 관심을 받는 거지? 맨날 다른 포니들한테 자기 일을 다 시켜. 우리처럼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도 안 하면서 말이야.
잠깐! 그러고 보니까 트와일라잇 언니가 우리한테 가르쳐주는 걸 잘하게 되면 우리도 인기 있는 포니가 될 수 있을 거야. 음...
자, 보시라.
이것도 보시라.
와,
그리고 이것도 봐봐.
우와! 야, 내려놓지 못해! <laughs> 야, 너 나 무시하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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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니네 언니인 레리티 언니가 너 메인해튼에 언제 데려가냐고 물었잖아.
만약 간다면 난 우리가 유명한 포니들이랑 같이 놀 때 끼면 어떻겠냐는 거지.
대박!
와, 그거 고마운 이야기네. 사실 우리 언니가 날 메인해튼에 데려간다는 얘기는 안 했어.
그래, 그렇겠지. 빵빵 멋지게 뿅!
<laughs> 그러셔. 난 유명한 포니들 만나러 메인해튼까지 갈 필요도 사실 없거든. 우리들은 트와일라잇 언니랑 맨날 놀아.
지, 지금 트와일라잇 언니라고 했어? 공주님이랑 매일같이 논다고? 레알?
정확히는 일주일에 한 번.
완전 재밌는 걸 막 가르쳐주거든. 우리가 연습하지. 직접 말이야.
다음에 갈 때 나도 데려가줘.
우리 둘 다 데려가.
예전에도 그 언니를 자주 보긴 했지만 신경은 안 썼었지.
나도 너무 평범해서.
하지만 이젠 공주님이니까 완전 끝내주는 포니인 거잖아.
거기다 날개도 달렸고.
또한 알리콘이잖아. 가도 되지?
나도.
응?
데려가면 안 될 것 같... 잠깐, 아, 이야기 좀 하고 올게. 쟤네 당근 데려가야 돼. 그야말로 대박 찬스라고. 뭔 소리고? 내가 마법약으로 식물을 캑캑거리게 만드는 거 보고 비웃는 거 정말 싫다고. 아직도 모르겠어? 쟤네도 뭘 배우면 돼.
쟤네도 뭔가 배우느라 바쁘면 우릴 보고 비웃을 시간 없을걸?
쟤들이 우리한테 잘 보이려고 진땀 빼는 모습이 재밌기는 하지.
어머나, 공주님이 여기 사시는구나. 이제 들어가면 만나볼 수 있는 거지? 너무 신나서 말도 안 나와. 나도 그래.
잊지 마. 트와일라잇 언니가 배움의 시간을 특별히 내주는 거야.
안녕 얘들아, 어서 들어와.
아, 트와일라잇 공주님! 진짜 공주님이야. 믿기지가 않아.
어, 근데 손님들도 데려왔구나. 잘했어.
트와일라잇 공주님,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엄청난 영광입니다. 진심이에요. 꼬리 염색을 누가 해줬어요? 저도 꼬리 염색해야겠어요.
사실 이건 염색이 아니야. 원래부터 이랬...
저게 다 책이에요? 디자인이 참 굵직하네요. 너도 따라해봐, 티아라. 그치, 그치.
잘 들어. 난 최대한 많은 포니들을 돕고 싶어. 하지만 이 일은 그냥 우리끼리만 하도록 하자. 응? 좋아. 그럼 누가 먼저 연습해볼래?
쟤네 먼저 시켜.
무슨 소리야. 난 너희들을 위해서 트와일라잇 타임을 만든 건데. 애플블룸 시작해. 식물용 마법약을 테스트해야지.
어? 어. 네가 걔네들 데려가자고 한 말 듣지 말 걸 그랬다.
그래도 우릴 비웃진 않았잖아, 애플블룸.
분명히 속으로 비웃었다고. 걱정 마. 같은 실수를 또 하진 않을 거니까. 어마나, 우릴 놀리려고 작정하고 왔다.
유명해지려다 놀림거리만 됐네.
야, 있잖아. 너희들의 특별한 트와일라잇 타임을 모두에게 말했더니
아, 이런, 듣기 싫어.
다들 가고 싶대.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내 덕분에 너흰 학교에서 가장 유명한 포니들이 됐어. 감사는 됐고.
아, 어...
Twilight Time! Twilight Time!
우와, 얘네들이 전부 트와일라잇 언니를 만나고 싶어한다고?
큐티 마크 크루세이더 짱이야! 자자, 얘들아. 그렇게 야만스럽게 공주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막 조르면 안 돼. 큐티마크 크루세이더의 가장 친한 친구들인 우리를 통해서 요청하는 건 어떻겠니?
모두 와서 줄을 서.
밀지 말고, 밀지 말고!
환장하겠네. 환장하게 대박! 아직 모르겠어? 우린 지금 학교에서 제일 대박 유명한 포니들이 됐고 인증도 받은 거야.
뭐?
쟤네들은 우리가 포니빌에서 가장 핫하고 유명한 포니인 트와일라잇 언니, 즉 공주님이랑 친하게 지내니까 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초 전까지만 해도 트와일라잇 타임에 티아라와 실버스푼을 데려간 건 실수라고 했잖아. 이젠 우리 반을 다 데려가려고? 걱정 마. 나만 믿어.
이거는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다. 애들을 트와일라이트 타임에 데려가지 말래서 안 데려갔잖아. 그럼 뭐가 문제인데?
속임수 같잖아.
트와일라이트 언니한테 잘해줘서 고맙다고 밥을 쏘는 게 어딜 봐서 속임수야. 공주님한테 최소한의 대접은 해줘야지.
방금 공주님이라고 했어?
내가 공주님의 단골 맛집에 와서 공주님을 관찰하라고 한 건 둘이나 셋만 오라는 소리였어.
아이고. 언니가 왔어.
좋아, 대신 들키면 안 돼? 알았어, 스위트베이. 그래, 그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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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완전 배고팠었거든. 같이 밥 먹자고 불러줘서 고마워. 정말 영광이야. 아, 음.
영광?
너희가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 배우는 그 자체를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어린 학생들을 도와준다고? 정말 기쁜 일이잖아. 너희를 보니까 내 어린 시절 같더라고. 아, 음.
어, 응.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우리도 밥 먹자고 한 거야.
배우는 게 엄청 좋으니까.
여기서 만나는 건 그니까 완전 오랜만이지?
그러게, 너무 바빠서 여기 음식 맛도 잊어버리고 있었거든.
그러게! 아이고, 밖에 무슨 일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나타났다! 아무것도 아니야. 랄리랄리라라랄리라.
그만해.
대체 밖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 표정이 뭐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 안 웃으면 사진에 울상으로 나와.
아, 완전 울상으로 나왔겠다.
아, 무슨 일이니?
인증샷 찍어줘! 나 먼저! 야, 가리지 말고 비켜!
최악이야.
트와일라잇 언니가 완전 화낼 거야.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내가 말했지.
지금 나보고 사인을 해달라는 거야? 알았어. 한두 개만 더 해줄게. 그치만 난 이제 우리 일행한테 다시 가봐야 해. 어, 거기 있었구나.
와, 진짜 마른 풀버거 먹으러 자주 왔었지만 설마 공주님의 단골 맛집인 줄은 몰랐어요.
사실 단골 맛집은 아니야. 쟤들이 같이 오재서.
그니까 트와일라잇 공주님이 인증하시는 맛집은 전부 저 셋이 정한다고요?
뭐?
정말 고마워. 오늘 재밌었어. 나중에 보자.
와, 와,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팔 건데 개업하는 날에 오지 않을래? 일주일 동안 공짜 레모네이드 줄게.
걱정 마. 이번 일을 해결할 방법을 아니까.
더 줄까?
나야 좋지?
발굽 다 닦았어. 도와줄 수 있어서 영광이야.
우와, 완전 거울같이 반짝거려.
잘 비치네. 보석 붙여줘서 고마워. 뭐 해줄까? 고맙다는 한마디면 충분해.
너희 내 수영장 파티에 꼭 좀 와주라. 이것보다 더 끝내줄 거야.
티아라가 우리를 자기 집에 초대했어. 우린 정상에 오른 거야. 큐티 마크 크루세이더. 예! 와, 멋지긴 한데 아무도 안 왔잖아. 왜 이 파티가 끝내준다고 한 거야?
왜냐하면 떨거지들이 없으니까.
참 재밌었지만 그만 가야겠어. 트와일라잇 타임이거든.
어, 우리도 데려갈 거지?
아, 아니 안 돼. 어, 트와일라잇 언니한테 물어볼 시간이...
진짜? 이렇게까지 대접해줬는데도? 쟤들이 그렇게까지 해줬는데도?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Twilight Time!
좋아, 해결할 방법이 하나 있어. 도망쳐!
Twilight Time! Twilight Time!
빨리! 빨리!
쟤네들 모르게 언니한테 가서 알려야 돼.
이쪽이야! 지름길로 가자!
Twilight Time!
그럼 뛰어! 발이 안 보이게!
Twilight Time! Twilight Time!
다 왔어! 아, 빨리 문을! 언니 다 설명할게.
트와일라잇 타임 우리끼리만 하자고 했잖아. 이렇게 많은 포니를 데려올 생각이 아니었어. 진짜야.
에이, 무슨 말이야. 그건 너희들 편하라고 한 말이야. 그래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하지만 다른 애들하고도 같이 하고 싶다면 괜찮아.
그럼 화난 거 아니지?
물론이지. 들어오렴 얘들아. 스파이크가 나초를 만들었어.
더 만들어야 할 것 같다. 시작하기 전에 자리 정리를 좀 하는 게 좋겠다. 마법에 관심 있는 포니들은 이쪽으로, 마법 약에 관심 있으면 이쪽으로, 책벌레 포니들은 저쪽으로.
대박! 모든 게 다 잘 풀리는 것 같아. <laughs>
난 트와일라잇 언니가 실망할까봐 완전 조마조마했어.
거봐, 방법 있다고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시간을 내서 새로운 걸 배우러 와줘서 다들 정말 고마워.
고맙습니다, 공주님.
사랑해요, 공주님.
그래, 그래, 다들 진정해. 감사 인사를 받아야 하는 건 이 시간을 함께 해주기로 한 큐티마크 크루세이더야.
정말 별거 아니야. 옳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한 거니까.
잘났어.
이쪽부터 시작하자. 넌 뭘 배우고 싶니, 응?
큐티마크 크루세이더가 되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큐티마크 크루세이더가 되고 싶은 이유가 뭐야, 응?
그럼 유명한 공주님이랑 친구가 되니까 제 친구들에게 이거저거 다 해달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어, 맙소사.
제 말이 진짜야?
어, 우린 언니랑 같이 만나서 새로운 걸 배우고 싶어서 그런 거야. 레알 진심이야.
증명해봐.
어?
네 말이 진짜라면 너희 모두 지난주 내내 연습을 열심히 했을 테니까 얼마나 실력이 늘었는지 보자.
어, 어, 그게 못해.
서둘러서 오는 바람에 물건을 다 빼놓고 왔어.
음, 알겠어.
기다려. 어, 봐봐 얘들아, 잘 왔어. 너흰 배우러 왔지만 대신 디너쇼를 보게 될 거야. 잘 봐, 우리들 큐티마크 크루세이더가 트와일라이트 타임에서 갈고 닦은 우리의 실력을 보여줄 테니까 말이야. 아, 하지만 아쉽게도 스쿠틀로의 외발 자전거 부품이 없으니까 밖에 세워놓은 스쿠터를 이용해서 다시 조립할 거야.
아, 잠깐, 그건 내 거잖아.
너 때문에 상황이 이렇게 됐잖아. 협조 좀 해라.
뭐? 애플블룸은 사과 묘목이 없으니까 부엌에서 사과를 하나 대신 가져왔어. 그리고 난 마법을 써서 빗자루를 들어 올릴 거야.
짜잔!
나무가 되어라! 떠올라라! 우리가 바란 대로 되지는 않았어.
자, 트와일라이트 타임은 끝났어.
그리고 너흰 이제 공주님의 절친이 아니고 말이야.
쟤는 애초에 뭘 배우러 온 것도 아니야.
그건 너희들 모두 그렇잖아.
진짜 미안해, 트와일라잇 언니. 정말 잘못했어.
우린 진짜로 언니랑 같이 배우는 거 좋았다. 이제부턴 그냥 우리끼리 해야 할 것 같아. 고마워, 언니.
고마워. 고마워.
스위트벨, 아까 나한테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했었지?
아, 진짜!
언니들처럼 우리에게도 일기장에 일기를 쓰게 해주는 걸 보면 트와일라잇 언니가 화가 풀린 모양이다. 뭐가 최우선인지 완전 헷갈렸었다. 특별한 포니와 친하다는 이유로 우리가 잘난 것처럼 굴었었다. 언니가 왜 특별한지 이유도 있고서 말이다. 언니와 우리가 친해서니까. 언니는 우리를 용서해줬고 마치 마법같이 모든 게 다 좋아졌다. 내가 잘하고 싶은 마법은 그런 마법이다. 지금 다른 마법은 꽤 잘하니까.
와, 너희 셋 모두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는걸? 정말 자랑스러워. 다음에 또 보자.
트와일라잇 타임을 다시 하게 돼서 다행이다. 뭐, 딱 하나가 문제지만. 아무도 우리를 못 봐야 할 텐데.
이제 트와일라이트 타임을 비밀로 하니까? 아니면 우리 옷이 웃겨서?
솔직히 말해서 둘 다야.
<laughs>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E H X.